그러면 다음 로우칠님 대 쭈카.
로우
LDW.
LDW7님.
아, 맞다, 맞다. <laughs>
<laughs> LDW7님입니다.
루치.
아, 죄송해요. 제가 방심하고 있다가.
<laughs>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어쩔 수 없네.
아, 제 아이디를 제가 잘못 읽었는데 LDW7님 대 쭈카승님 듀얼.
네.
발음 평가 아마
쭈카승
럭비님이 읽기 힘들어하는 두 명의 듀얼입니다.
<laughs>
발음이 제가 개인적으로 발음을 힘들어하는 두 분 듀얼로
발음이 힘든.
네, 지금 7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는 일단 67 코스트
일단
코스트는 67고 7님 덱이 5
같고요.
우울한
흑백 5란 4코 R3 비렐름입니다.
오란 둘 다 상당히 참 까다롭죠.
구성이 고뎀이랑
고뎀 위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죠. 지금 쭈카승님은 R2 비르기트가 선봉으로 나와 있습니다.
구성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럼 이제
듀얼 16강 듀얼 LDW7님과 쭈카승님 듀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빌깃의 고뎀 덱이면은
좀
지금 패가 시작부터 지금 날뛰기
시작부터 뭐
잘
패가 나오긴 나왔어요.
나왔는데 날뛰기를 안 쓰고 그냥 이동을 내셨습니다.
얘도
지금 7님께서 비르기트는 증식을
지금 일단 공타기를 쓰진 않았어요.
공타기 한번.
하시고
공타기를.
선제를 잡고
와, 공타기 못해서
날뛰기 가겠네요.
날뛰기를 씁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중거리가 있지
날뛰기를
날뛰기 하시겠죠.
않나요?
쓰시겠죠?
날뛰기.
날뛰기를 쓰시겠죠? 오란인데.
우울한의 날뛰기는 상대방 랜덤 캐릭터의 피 반을 날려버리는 굉장히 강력한 기술입니다.
네. 이제 상대분은 이제 안 그래도 죽는 빌깃에게 날뛰기가 들어가는 걸 바라는 수밖에 없지 않나.
무섭죠.
네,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비르기트에게 날뛰기가 들어가고, 이제 비르기트는 왕생극락을 사용해서 우울한과 함께 논개 작전을 펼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스토리죠.
왕생극락을 쓰고. <laughs> 네, 코스트적으로는 똑같죠, 둘이. 21코, 21코.
네, 논개 일단 나오고요.
일단 논개로
R2 비르기트라서 이 코스가
아,
딱 들어온.
아마 1 더 높은 걸로 알고.
이거 오란 랑 갈
아니, R2 비르기트 21코가 맞아요.
지금 빌기 들어온 것.
것 같은데.
이거
아, 오란에
딱
오르
같이 가네요.
말씀하신 이상적인 게 이뤄졌네요.
와,
가장 이상적인 스토리가 <laughs>
이상적으로 논개 작전으로 두 분 다 21코짜리 캐릭터를 1코 시작을 했습니다.
논개 작전으로
한 명과 한 마리.
한 명과 한 마리.
<laughs> 한 명과 한 마리.
한 마리.
둘이 심지어 이벤카 구성도 비슷해.
R3 카렌베르크네.
R2 빌깃이 드로우 카드 둘에 R3 카렌베르크가 지금
코스에 일단 카렌베르트, 카렌베르크.
일단,
카렌베르크가 나오셨습니다.
발음을 그렇게
R3 카렌베르크.
저 카렌베르크도 이렇게 힘드네요, 저거.
아렌베르크도 읽기 힘들어요?
베른하드 읽어봐요.
아저씨.
베른하드.
왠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카렌베르크가 나와서 여기서 카렌베르크가 체념 소나타를 썼으면은 봉인이 들어가죠, 그대로.
성수가 그래서 성수
성수가 있으니까 그냥 교체를 눌러보신 것 같죠?
성수가 있긴 한데 딱히 상관없긴 한데, 근데 안 쓰셨어요 지금 체념을.
일단 불사를 가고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오, 비렐름
이거 쭈카승님
불사를 좀
나왔습니다.
오,
같은 경우라면은 스토리랑 다 관련돼 있는 덱을 짜오셨네요.
스토리성으로 관련이 큰 애들을 덱을 짰죠.
이거는 그
이건 드문 컨셉 덱이네요.
컨셉 덱이죠.
공카에서도 다 표시된 내용이라서 제가 스포한 건 아닙니다. <laughs>
네, 그렇죠.
컨셉 덱을 짜오셨습니다. 드물게.
관계도에도 나와 있죠, 아마?
네, 관계도에도 나와있죠.
네, 관계거래에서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채팅이 지금 밴
주카 승님은
저기, 네,
헷갈린 것 같은데요.
밴을 좀
밴을
아, 이거 그냥
네, 헷갈린 것
헷갈렸습니다.
오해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같은데요.
이 듀얼이 아마 쭈카승님이 이블린이랑 누굴 밴하셨더라?
미리안 아니었나?
미리안 밴했고 칠님이 아수라랑 리니를 밴했습니다.
비릴름 알았다면 이거 디케가
이블린 밴했다는 거에, 이블린 밴했다는 장면에서 왜 이렇게 감정이 격앙된
네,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이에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말씀하셨구나.
기분 탓이에요.
<laughs>
<laughs> 기분 탓이에요.
여러분 기분 탓이 아니라 지금 진행하고 계신 사이코데스님의 최애캐는 이블린입니다.
근데 밴 캐릭터 헷갈린 건
다 알아요.
이블린 욕하면 혼나요.
이제는 무료는
아하, 나도 밴해야지.
왜?
일단은 비렐름 대 구스타프.
<laughs> 구스타브입니다.
비렐름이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하죠.
근데 나름대로 그 밴
근데 나름, 그것도
근데 이 경우에는
헷갈린 것 치고는 되게 괜찮지 않나요?
나름이라 이제 그 서로가 정말
구스타브가 꽤 유리합니다.
헬륨 대처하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상성적으로, 서로가 상성적으로 와장창이기 때문에 빌름이랑 구스타브는 이제 세포 변이를 쓰고 돌진을 합니다.
성적.
빌름이
EX 세포 변이 같은 경우라면은 확정적으로 공방 저하가 2씩 쭉쭉 들어갑니다.
멋지다. 공방저하가 2씩 걸리죠.
근데 혼백패가 안 나오죠.
혼백패가 근데 능력 저하가 2라서 지금 차라리 혼백을 쓰는 것보다 차라리 지금은 평타가 더 나은 시점이긴 해요.
혼백팬 일단 없습니다.
불사라서 회복도 안 되고 지금.
일단 깡공공 깡공이요.
일단 사주를 노리는 것.
네, 사주로 때리는 걸 노리는 것 같네요 지금. 깡공으로 지금 14공 13방으로 때립니다. 비렐름이.
저는 아직까지 사주하는 자랑
여기서 데미지
이거를 때렸네요.
오, 비렐름 때렸어.
네, 때렸어요.
이걸로 때리네요.
아, 일 잘한.
와, 비렐름 일한다.
저는 아직까지 비렐름 운용에 자신이 없어요. <laughs>
비렐름 운용은 간단해요. 하다 보면은 절대 상대방의 주사위를 믿지 않으면 돼요.
일 안 하면 돼. 일 안 하면 돼.
상대방의 주사위에 따라 그 운용이 틀려지는 거 아닌가요?
저는 상대방이 50방, 50공을 내놔도
아, 여기서 6구뎀 나갔네요.
와,
에제로 정강과 사주하는 자를 같이 씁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왜 6댐 들어간 거지?
네, 6대1 들어가니까 6대1 들어가죠.
그거를 설명하기에 지금 듀얼의 흐름 때문에 설명할 시간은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설명할 시간은 없어요.
너무 빨리 지났어.
어렵다.
너무
어쨌든 지금
아, 이번에도 혼백패가 없네요.
지금도 혼백패가 없지만 사주하는 자랑 에제로 장강을 같이 쓸 패는 나왔습니다.
구스타프가 일단 지금 6댐을 맞아가지고 위험합니다.
둘 다 회복을 하셨고,
여기서 이동 안 했으면 중거리 정도는 잡아줘도 됐을 것 같은데.
네, 중거리 정도는 잡아주는 게 비렐름 상대하기에는 좋죠. 근데 나름이라서 그것도 딱히 공격력에 자신 어느 정도 공격력을 낼 수 있다 하면은 그냥 근거리에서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비렐름.
또
구스타브 같은 경우엔 꾸준한 고뎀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자신 있는 거리에 있는 것도 좋죠.
네.
공격력이 좀 낮아서 아무래도 사주에 많이 맞들.
심장을 또 뽑고 있습니다. 심장을.
심장을 계속, 비렐름이 계속 심장을,
마음이 아프다.
아,
구스타브가 고뎀으로
아,
이걸 우려했었는데.
사망했습니다. 근데 구스타브가 지금 사실 그렇게 지금 사실 지금까지 맞은 고뎀이 거의 일을 못해서 맞은 고뎀이거든요. <laughs>
<laughs>
상대방이 일을 못하면은 고뎀으로 들어가는군요.
많이 들어가요, 고뎀이. <laughs> 일을 못하면.
<laughs>
지금 구스타브가 너무 일적인 측면에서 잘 못해가지고 <laughs> 아까도
혼백이 나갈 것 같죠?
그러면 구스타브가
충분히 잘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카렌베르크 같은 경우엔 기본 공격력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그거는 힘들죠.
카렌베르크로 비렐름은 상대하기가 힘들죠.
쓰고
그 공격력 자체가.
확실히 혼백이 나오겠죠, 저는?
혼배기를 먼저 쓰겠죠, 일단.
아, 이동력 높습니다.
이동력 높게 갑니다, 지금.
그리고, 예, 돈이 써줘야죠.
높게 가고 있어요.
이동력 4 하고 쭈카승님은 이동력 3.
네,
비렐름이 근거리에서 성공을 잡았어요, 지금.
이동 싸움.
지금
네, 사주패까지 다 있네요.
사주패, 혼백패 둘 다 있어가지고 그냥 혼백을 씁니다, 지금.
제대로 잘 나왔네. 여기서 데미지가 몇을 줄지
기대 데미지로만 따지면은 비렐름이 3개나 4개를 굴려가지고 2뎀이나 4뎀이 들어갑니다. 2뎀 또는 4뎀.
걱정되는 것이 카렌베르크가 공격이 많이 낮죠.
난 비렐름 스킬을 잘 몰라가지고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끝나고 설명해 줄게요.
끝나고 설명해드릴. 오! 비렐름이 또
오,
그러면 여기서
어휴,
아, 참 여기 비렐름이 일을 잘했어요, 이번엔.
빌렐름이
어휴.
왜 방금도 왜 6뎀 들어간 거야?
그러면
뭐야?
이번엔 참
그러니까 뭐라 해야
잠시 후에 설명, 이거는 카렌베르크가
사주가 네, 사주됨 가고
상대가 힘들게 했는데 카렌베르크가 이제
사망할
그냥 끝난 거 아닌가요?
끝났죠.
사주됨 들어.
이제 확정적으로 끝났죠.
6개를 다 굴려도
네, 끝났네요.
확정적으로 끝났어요.
예, 예, 끝났.
이제 카렌베르크가 retire하면서
저는 이 듀얼에서 비렐름이 3스킬이 아이돌 같다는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laughs>
LDW7님께서
<laughs>
그 있잖아요.
이겼습니다. 지금
5턴 만에 끝났네.
엑소마 같은 그런 거. 손짓이랑.
뒤에서 말까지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룹명 같은 거.
네.
이제 그러면은 이제 슬슬 이해를 못하는 <laughs> 럭비님을
예.
네, 비렐름의 스킬 설명 시간이.
위해서 비렐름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근데 럭비님 아니어도 워낙에 비렐름
있지도 않아서 스킬을 했는데.
근데 애초에 비렐름 자체가 스킬이 워낙에 어려워가지고
스킬이 어려워서 설명을 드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비렐름 스킬 설명을 읽어도 잘 모르겠어요.
그게 자주 그걸 진짜 비렐름을 나는 주캐로 쓰겠다 하고 계속 비렐름을 잡고 계속 운영을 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잘 몰라요, 비렐름 스킬을.
일단 사실 네, 설명이 필요할.
심지어 비렐름을 계속 쓰는 사람도 그 한 번씩 헷갈려요, 그게. <laughs> 어쩌다 한 번씩 헷갈려요.
아, 왜 이고뎀 들어갔지?
방금은 왜 비렐름이 데미지를 왜 이렇게 6대나 준 거죠?
그 혼베그 재물이 자신이 주사위를 굴리잖아.
일단 그 뒤로 돌아가. 그 장면을 가보죠, 일단.
자신이 주사위를 굴리잖아.
그 장면을 한번 가보죠.
그 장면을 일단 가보죠.
보여드릴까요?
장면. 일단 비렐름 스킬을 돌아보기 위해 비렐름 스킬들로 터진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laughs> 비렐름 스킬이 잘 터진 부분.
여기군요.
그 예절의 장관
일단 이 혼백으로 6뎀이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 그 유효면의 2배를 상대 HP에 뺀 값을 데미지로 넣는 거거든요. 여기서 비렐름이 2개를 굴렸죠.
일단은 봅시다. 아이돌 자세, 아이돌 자세.
2개를 이렇게 굴려서
저것 봐봐.
그 2개 2를 곱해보세요.
4요.
네, <laughs> 잘했어요.
10에서 4를 빼보세요.
네?
10에서 4를 빼보세요. 카렌베르크 총 HP 10.
6이요. 6.
그래서 6뎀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최대
그러니까 일을 못할수록 비렐름에게는 이득이죠.
네.
상대방 <laughs> 저 같은 상대를 만나면은 <laughs> 비렐름 유저분은
26
참 비렐름이 그리고 여기서 그
thank you인 거겠네.
무한의 탑에서 자주 쓰이죠.
구스타브에게 6뎀을 반사하는 그 순간 쪽으로 가보죠. 일단 비렐름이 사주하는 자가 일단 상대가 주사위 굴린 거를 자신의 HP에 빼서 데미지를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사주하는 자가 쓰인. 그럼 상대방 주사위를 먼저 봐야겠네요. 몇 대 굴렸나?
네, 몇 개 굴렸나를 보면은
일단 6댐 반사 됐고요.
네, 데미지 판정이 먼저 들어가고요.
데미지 판정이 먼저 됐고.
판정이 먼저 그 구스타브가 2개를 굴렸습니다.
네,
지금 비렐름은 총 HP가 13이라서 사주하는 자 계산법으로만 하면은 비렐름은 11뎀을 맞아야 돼요. 근데 지금 그런데 비렐름이 불사 상태일 때 사주하는 자의 부가 효과가 있죠.
네.
그 주사위로 받는 데미지를 없애고 자신이 받는 데미지의 절반을 상대에게 반사한다. 그래서 2개를
뭐야?
그리고 R3 되면서 올림으로 됐죠.
굴려서 X가 되면서 올림이 되었죠. 그 반사뎀이.
그러니까 자기가 입어야 될 데미지를 상대방한테 반사하는 그런 캐릭터군요.
네, 그 반절을 자신이 입어야 되는 데미지.
네, 반. 네.
그래서 2개를 굴려서 빌름이 원래 받아야 되는 데미지가 11뎀이고 거기서 반사를 하는데 반절을 깎고 올림으로 처리하니까 6뎀이 구스타브에게 반사가 됩니다.
어우, 굉장히 <laughs> 어렵네요. 쉽게 말해가지고 비렐름은 상대방 분이 그 파업을 하면 할수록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 이 말씀.
네, 반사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죠. 사주하는 자로. 그래서 그리고
대신에
아무래도 메인 딜링은 혼백으로 하니까요.
EX 사주하는 자 같은 경우라면은 근거리랑 원거리에만 효과를 줄 수 있어서
중거리로 고정을 시키거나 하는 캐릭터들에게 빌름이 그래서 이제
네, 중거리로 뭐 고정을 시킨다던가 아니면 뭐 강제 이동 캐릭터가 있으면 아무래도 좀 비렐름을 상대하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수밖에 없잖아요.
뭐 그렇게 중거리를 확정적으로 그렇게 잡을 수 있는 캐릭터가 근데 그
라울은 못 써먹겠다.
그렇겠네요. 뭐 거의 없네요, 중거리를.
아수라나 그런 애들밖에, 그 아수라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모레베, 폴레트,
적으로는 고정 데미지로 꾸준히 주는 거?
아수라랑 네, 고정
폴레트.
고정 데미지를 꾸준히 주는 방법도 있는데 고정 데미지를 주는 캐릭터가 근데 주 사이가 안 나와가지고 사주하는 자 데미지를 엄청 많이 입어요.
데미지로 뭐 꾸준히
<laughs> 그게
폴레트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사주하는 자 같은 경우라면 방어 스킬이기 때문에 콥을 이용해서 콥이 먼저 뭐 deadlock을 이용해서 스턴을 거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네요.
비렐름이 선공일 때 쓰는 방법이죠 이제. <laughs> 콥이
계단 이론적으로는
예, 그러면 이제
이동력에서
베로니카도
또 이제 선공 XX 게임이 <laughs>
밀려서 선공을 콥이 먹어버리면은 <laughs> 선공 XX 게임이 펼쳐집니다. 이제 콥과 비렐름이 만나면 소환성
그런 경우라면 이제 오늘은 제가 해설 방송 하려고 했는데 비렐름을 제가 잘 몰라가지고
비렐름 설명 방송이
아이돌 방송에서 아이돌.
한 게 그거밖에 없어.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해설스러운 걸 한 기분이야.
<laughs>
와,
맞아.
헬림이 어려워서.
진짜 비렐름이 너무 어려워서
나는 아이돌 얘기나 하고 있고.
이게 다 비렐름이 어려운 덕분입니다.